오늘은 모처럼 여주가 집에 놀러왔다. 간만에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안 먹을 순 있어도 한 번만 먹을 수 없다는 나의 김치찌개. 슬슬 다 됐으니 이걸로 마무리해야지. 마법의 가루 납시오.
안 돼.
네!
몸에 안 좋잖아. 놓지 마.
아, 네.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죠. 아버지는 말하셨다. 여자 말을 잘 들어야 한다고.
음. 아버님 가훈이 참 멋지시다.
음.
근데 넌 왜 가훈대로 안 하는 거야?
아, 뭔 소리야. 내가 네 말 얼마나 잘 듣는데.
주식 말이야. 커피값 모아서 산 거 완전히 망했다며. 너 알고 하는 거 맞아?
어, 어.
알고 하는 거 맞냐고.
주식은 잘 알고 하라는 아버지 말씀. 하지만 주입식 교육용제로 키워진 나는 달달 외우래서 그냥 외웠을 뿐이다. 그러다 친구 따라 주식 사서 망한 거고, 나 아버님의 가르침대로 살 수 있을까?
주식을 하려면 잘 알고 해야지. 아무개가 주식으로 돈 좀 벌었네. 그런 말에 혹해서 하면 안 된다고. 우선 주식이란 뭘까? 말은 참 많이 들었는데 갑자기 뜻을 딱 설명하려니까 막히지? 한국말인데도 해석 불가라고? <laughs> 찬찬히 살펴보지 뭐. 너를 괴롭혔을 첫 단어, 출자증권은 기업이 사업자금을 모으려고 발행한 증서라는 뜻이야. 집문서, 땅문서 같은 건 들어봤지? 마찬가지로 주식을 소유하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서류가 주식인 거지. 이번엔 공통점을 찾아볼래? 금융머리보다는 눈치가 빠른 너니까 알겠지? 맞아! 회사 이름 앞에 다 주라고 붙어있어. 이 회사들은 다 주식회사야. 주주는 주식회사가 발행한 주식을 산 사람이고 주식을 가진 만큼 거기 비례해서 회사에서 이익금을 나눠받는 거야. 이제 주식이 뭔지는 알겠지? 응? 아직도 아니야? 그럼 예를 들어볼게. 밤만큼이나 아이돌을 좋아하는 너.
그 그룹이 속한 엔터테인먼트 회사 주식을 한 주에 만 원, 백 주를 샀다고 해보자. 그럼 어떤 권리를 갖게 될까? 콘서트 관람? 사인회 우선권? 그런 건 아니니 꿈 깨시길. 중국은 물론 유럽에서도 콘서트를 한 아이돌 그룹. 덕분에 수익이 엄청났어. 기업이 이렇게 수익을 냈을 때 너는 가지고 있는 주식수에 비례해서 배당금을 받을 수 있어. 또 주가가 만 원에서 이만 원으로 올랐다면 후딱 팔아서 차익을 볼 수도 있고. 다 팔면 백만 원은 벌겠는데? 어때? 신나지? 하지만 회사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어. 만약 팀원들의 불화로 그룹이 해체하고 회사가 망했다면? 주주인 넌 어떻게 될까? 그래도 남은 재산을 청산할 때 지분만큼 나눠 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말라고. 이 밖에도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지. 만약 콘서트를 하다가 사고가 나서 관객들에게 어마어마한 피해 배상을 해야 하는 사태가 발생한다면? 이럴 땐 또 어떻게 될까? 혹시 비슷한 기사들 본 적 있니? 경영상의 문제로 위기에 빠진 회사 말이야. 이럴 경우 주주인 너도 피해자들한테 돈을 물어줘야 하는 걸까? No, no, no. 주주에겐 보유한 주식 이상의 책임이 없어. 쉽게 말해 최악의 시나리오는 주식이 휴지 조각이 돼서 돈을 날린다는 거. 그게 바로 주식회사의 특징. 교과서 표현대로 한다면 주주는 유한 책임을 부담한다고 하지.
주식이 이런 거였다니 <laughs> 좋은 걸 배웠다. 그러니까 주주는 회사의 주인. 주식을 사면 회사를 소유한 사장이 될 수 있다는 거다. 그럼 취업 고민까지 한 번에 해결되는 거잖아. 오늘부터 나의 꿈은 사장님. 얼른 주식 사서 사장님이 돼야겠다.
아이고, 정신 좀 차리셔. 주식 쬐끔 샀다고 사장이 되는 건 당연히 아니라고. 그 논리대로면 한 주식회사에 사장이 몇 명이나 되겠어. 주식회사는 자본과 경영이 나누어지는 대표적인 형태. 주주는 단지 기업을 소유할 뿐이지 경영을 하지는 못해. 경영은 대표이사가 하는 거지. 그렇다고 포기하긴 일러. 자자, 이제부터 진짜 주목! 꿈만 큰 너희를 위해 어디서도 배울 수 없는 사장되기 비법을 공개하지. 주식회사의 중요 안건은 주주들이 투표로 결정하거든. 회사의 경영자, 대표이사도 투표로 뽑는 거고. 이때 주식수에 비례해서 투표권이 있으니까 주식을 많이 가진 대주주의 의견이 아주 중요하지. 어때? 감이 좀 오니? 주식을 아주 아주 많이 보유해서 너 스스로를 대표이사로 뽑으면 되는 거라고. 만약 돈이 없다면 주주들이 널 뽑도록 엄청난 경영 능력을 갖추면 되는 거고. 간단하지? 꿈은 클수록 좋다잖니. 힘내!
그렇다면 널 대표이사로 만들어줄 주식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 먼저 창업 초기의 주식회사는 소수의 몇몇에게 주식을 발행해서 자금을 조달해. 이런 주식을 비상장 주식 또는 장외 주식이라고 하지. 그러다가 기업이 성장해서 좀 더 많은 돈이 필요해지면 주식을 거래소 등에 상장하는 거야. 이렇게 발행된 주식은 유통시장을 통해 투자를 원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유롭게 사고팔 수 있어. 우리나라 유통시장은 여러 개인데 각각의 특성에 따라 다른 주식들이 거래되고 있어. 먼저 유가증권 시장, 코스피는 많이 들어봤지? 코스피가 바로 이 유가증권 시장에서 상장된 기업들의 주식 가격을 종합적으로 표시한 수치가 바로 코스피야. 기업의 규모가 크고 우량한 기업의 주식만 거래되는 곳이지. 그럼 기업이 우량한지 아닌지는 어떻게 아냐? 혹시 우시장 가봤니? 소의 건강 상태를 따져서 등급을 나누잖아. 마찬가지로 유가증권 시장에 들어오려면 요건이 엄격하거든. 기업 규모, 매출, 영업기간 등을 다 따져서 상장 요건을 만족시켜야 해. 코스닥 시장은 유가증권 시장보다 상장 요건이 덜 엄격하기 때문에 중소기업이나 벤처기업의 주식이 주로 거래되는 시장이야. 주식을 거래하고 싶다면 증권회사를 직접 방문하거나 증권 계좌를 개설해서 컴퓨터나 스마트폰으로 거래할 수 있지. 아참, 잠깐만. 제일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네.
주식을 투자하시게 되면 배당을 받거나 아니면 주식 가격 상승에 따른 자본 차익을 누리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기업이 재무 상황이 안 좋아지거나 혹은 경제적 여건이 좋아지지 않을 경우에는 또한 크게 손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에 대해 자세히 공부해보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화창한 오후. 근데 저쪽 테이블만은 우중충하다. 뭐지? 남주 표정이 영 이상한데? 의심스러운 거래?
뭐해?
어라? 뭘 그렇게 놀라? 저 녀석은 돈 잘 꾸기로 소문난 이차용? 이건 냄새가 난다. 뭔데 그래? 당장 내놓으라고! 쟤한테 또 돈을 빌려줬다고?
아이, 걱정하지 마. 이번엔 갚겠지. 차용증만 썼잖아. 괜찮아.
아버님, 가훈에 돈 빌려주지 말 것도 추가하셔야겠어요. 아니면 채권을 공부해라고 하시던지요.
이런, 돈을 빌려주고 싶다면 똑똑하게 빌려주는 법부터 공부해야 해. 친구한테 돈을 꿔주는 것처럼 기업이나 정부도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돈을 꾸는데 이때 발행하는 게 채권이야. 즉, 차용증서를 말하는 거지. 채권은 주식과 함께 대표적인 증권이지만 주식에 비해 대체로 투자 위험이 낮아. 주식은 기업이 잘 안 되면 주가가 하락하거나 배당을 못 받는 등 큰 손해를 볼 수 있잖아. 근데 채권은 좀 달라. 단순히 돈을 빌려줬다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이 나한테 빌린 돈과 이자만 따박따박 갚으면 문제될 게 없는 거지. 채권에는 보통 얼마의 돈을 빌려줬는지와 얼마의 이자를 받을 것인지, 언제까지 갚을 것인지 등이 적혀 있어. 간혹 만기가 없는 채권도 있는데 이건 영구채라고 해. 채권 투자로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첫째, 빌려준 돈에 대한 이자 수입. 둘째는 만기 전에 채권을 팔아 얻는 차익이야. 채권의 가치는 내가 꿔준 원금에다 앞으로 만기까지 받기로 한 이자를 더한 거잖아. 근데 이걸 만기 전에 팔려면 가격은 얼마로 해야 할까? 이럴 땐 채권을 팔려는 현재 시점에서 미래에 받을 이자와 원금의 가치가 얼마쯤 되는지 거꾸로 계산해봐야 돼. 근데 채권의 가치는 금리 등에 따라 계속 바뀌기 때문에 살 때도 팔 때도 눈 크게 떠야 하는 거야. 그래도 채권은 주식보다는 위험도가 적다니 구미가 당기지? 그럼 어떤 종류를 사야 할까? 채권은 누가 발행했느냐에 따라 종류가 여러 가지야. 발행기관이 안정성 있고 튼튼하다면 투자 위험이 낮지만 그만큼 돈을 빌려주려는 사람이 많아서 이자를 많이 받긴 힘들어. 채권으로 높은 이자 수익을 원한다면 벤처기업처럼 사업 자체가 위험성이 높은 회사의 회사채를 살 수도 있지. 높은 이자를 주지 않으면 돈을 잘 빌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기업이 발행한 채권은 이자가 높을 수밖에 없거든. 하지만 결국 얻는 게 크면 잃을 위험도 크다는 건 꼭 기억해야겠지? 자, 오늘의 공부를 마쳤으니 할 일이 하나 남았지? 여자친구 진짜 똑소리 난다. 그럼 오늘 배운 거 복습 잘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